반갑습니다, 여러분, 프응입니다. 제가 얘를 데리고 오고 저도 일이 많아가지고 얘들을 거의 안 봤거든요. 근데 잘 살고 있어요. 아직 보면은 앞을 더워가지고 일부러 뜯어줬는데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 토종벌 자체가 그늘에다가 집을 짓는 습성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늘을 만들어 주긴 했는데 조금 그늘이 완전 그늘은 또 아니긴 해. 아, 오늘 한번 뜯어볼 거예요. 이걸 계속 이렇게 놔둘 수도 없고 지금 이 스피커 자체는 놔둘 거예요. 지금 당장 이거를 집을 전체를 옮기고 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불가능하고, 어, 요거는 좀 천천히 하도록 하고 일단 뒷판을 뜯어서 내부 상황을 볼 겁니다. 지금 얘가 제가 뒷판을 살짝 뜯으니까 여기가 살짝 눌려지면서 이 뒤쪽이 이렇게 뜨거든요. 그래서 이 뒷판을 뜯어내고 안을 한번 일단 보고 그 다음에 아크릴판 같은 거 있죠. 그거를 이용해서 이 뒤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얘들이 지금 보면은 공간이 넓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뒤쪽으로도 막 나옵니다. 뒷판까지 이렇게 집이 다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기타줄을 사왔어요. 기타줄. 기타줄로 뒷판 이걸 슥슥슥 긁으면서 밀랍을 떼가면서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도전을 한번 해봅시다. 이거 다 바스러지거든요, 집이. 올해는 못 쓰겠다. 올해는 못 쓰기는. 일단 기타줄을 넣기 위해서 조금 부수겠습니다. 제일 얇은 거. 와우. 생각보다 깊네요. 와, 이거 씨. 너무 꽉 잡고 있어요. 너무 꽉 잡고 있어. 아래쪽은 좀 제껴진다. 그래도 아래쪽은 집이 많이 안 물고 있으니까 아래쪽부터 제껴 나갈까? 오 예. 아, 이 생각보다 자꾸 부사지가 사가지고. 아, 뒷판이 굵어 이게 생각보다. 옛날 제품인데 이 삼성에서 튼튼하게 만들었네. 역시 삼성. 요 옆에 본드가 본드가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이거 붙이려고 판을. 그래서 이 본드를 제거해주고 뭐 저걸 여야 돼. 뭐라 노죠? 기타줄을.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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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여기 본드, 와 미친다. 음, 오케이. 본드도 본드인데 여기 나무 이 판이 있네요. 아, 이거 판이라 해야 되나? 고정하는 뭐가 있네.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구나. 자, 어느 정도는 제꼈습니다. 지금 이쪽도 이렇게 받침대가 있고, 아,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되네요.
와, 꿀 냄새나. 근데 몇 년 동안 모은 꿀, 이 냄새가 진짜 좋구나. 기타줄은 괜히 사왔네. 이거 필요가 없네. 저는 이게 뒷판이 그냥 이렇게 가볍게 붙어 있을 줄 알아서 가볍게 그냥 이렇게 돼 있을 줄 알았는데, 그리고 잘 떨어질 줄 알았어요. 이 뒤가 썩어가지고. 어, 근데 여러분 생각보다 뒤편에 많이 안 붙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뒤편으로 많이 안 붙어 있어. 으아, 으아, 살이 살이. 네, 생각보다 안 붙어 있죠, 뒷면에. 오, 거의 다 떨어졌다. 거의 다 떨어졌다. 거의 다 떨어졌다. 아, 이 중심에 나무 그게 있구나. 여러분, 이게 속입니다. 산란장도 많고, 이게 지금 중앙에 이 부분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게 일단 요 전기선 다 자르겠습니다. 와, 씨. 집 건드렸다고 난리 났다. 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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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이걸 어떻게 빼지? 아, 지금 이게 여러분 집이 엄청 큰데 지금 이 중앙에 이 부분이 이걸 받치고 있어요. 아, 이게 없으면 안 되네. 세력은 큰데 확실히 올해 분봉이 한번 난 건 맞아요. 지금 이런 게, 이런, 이런 꿀들이 진짜 삼 년, 이 년 이렇게 묵은 꿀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색깔도 엄청 진하고, 와, 지기네 이거. 일단 이해를 했어요. 지금 이, 이걸 빼는, 이걸 빼면 요거, 이것들이 조금 되게 불안해요. 아, 씨. 이거 봐. 이거 왕대네. 와, 이씨, 토종벌 왕대 진짜 신기하게 생겼네. 왕대가 낮고 분봉 나간 거 확실하네. 이거 꿀. 요거 내묵게. 미안. 요거는 일단은 이렇게 봤으니까 요거는 이렇게 닫겠습니다. 이렇게 닫고 지금 중간 기둥 이걸 빼버리는 순간 굉장히 불안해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대로 슬슬 조심해가지고 다시 원상복구 시켜주고 자를 재가지고 아크릴판을 맞춰와서 그렇게 한번 교체를 진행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나무 이 부분을 어, 고정을 시키고 지금 괜히 했다가 낭패 보지 말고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봅시다. 아, 카메라 조졌네.
보시면은 지금 이게 떨어진 집이긴 한데 꿀도 모았네. 여기 꿀도 좀 있고. 이게 왕대예요, 왕대. 이게 지금 분봉이 나간 흔적입니다. 새로운 왕대를 만들어 놓고 기존의 여왕벌은 분봉을 한번 나갔어요. 와, 이 왕대 졸라 신기하다. 이렇게 생겼어. 토종벌 왕대는 확실히 작네요. 한 반쯤 작아요. 와우, 신기하다. 이렇게 하고 또 꿀 조금. 와, 이씨 미쳤다 이거. 봉개까지 했네 이거는. 이거는 제가 먹겠습니다. 먼지가 왜 안 해? 음, 음, 너무 진하다. 토종꿀은 되게 비싸요 여러분들. 이거 일반적인 양봉 꿀보다 네다섯 배 비쌉니다. 이 년 삼 년 묵은 꿀이거든요. 그래서 훨씬 좋은 거예요. 일단 아까 말했던 듯이 자재고 아크릴판 맞춰와가지고 한번 교체를 어떻게 진행을 한번 해봅시다. 일단 그렇게 합시다. 아니 어제 그렇게 하고 오늘 왔는데 이 두 선생님이 토종벌들 날아다니는 입구에 여기 대기줌을 타고 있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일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이건 얘는 아니에요. 거래 위반입니다 이거. 예? 거래 위반입니다 이거. 예? 가서 거래 위반입니다 이거는. 이건 안 됩니다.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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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벌 맛있는 거 많이 줄게. 정기적으로 그 말벌 납품 받는 대신에 꿀벌 안 건드리게 해놓고 어 이런 식으로 하네. 어? 예? 예? 가서 빨리. 에휴 나쁜 놈. 어제 비가 한번 때리고 어 하루가 지났습니다. 보면은 벌들 잘 날고 있고 여기 조금 죽은 애들. 자, 그리고 금방 아크릴판을 짜 맞춰 왔습니다. 이렇게 아크릴판을 두 개를 맞췄어요. 한 개, 한 장에 만 원이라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싸가지고 또 만 원짜리 사면서 카드 내밀기가 좀 그래가지고 그럼 두 장을 좀 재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가지고 두 장을 받아왔습니다. 이 뒷판을 일단 뜯어내야겠죠. 아, 일단은 떼냈습니다. 우와. 일단 뒷판 한번 털어. 우와, 우와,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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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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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요만은 다시 들어가야 돼요. 요만은 이 나무는 판자는 들어가야 돼서 일단 밑으로 두고 내려가 봅시다. <laughs> 와우.
이런, 이런 구조였던 거지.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고 절로도 왔다 갔다 하고. 토종벌 요 정도 규모 찾기 진짜 힘듭니다. 사이즈 맞는지 한번 보고 자를 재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살, 어? 씨, 왜 이렇게 모자라. 내가 자재에서 한 건데 이거? 살짝 모자라긴 한데 뒷판은 다 막아집니다. 아, 임시로 요 친구로 막아놓고 뒤에 공기통 하면 기분 들어보니까 요거 들고 가가지고 만들어 봅시다. 예. 요 나무 짝대기가 있던 위치 있죠? 여기 있었잖아요. 그대로 이렇게 오도록 여기다 이렇게 붙여버릴 겁니다. 이제 글루건으로 이렇게. 어, 단단해, 단단해. 꼿꼿하잖아 이거. 빨딱 올라가지고 뒤도 깨끗하게 뜯어주고 요래야지 속 내부가 잘 보이겠죠? 아짜. 와, 진짜 세력 많구나 너희. 한번 가봅시다. 친구들 나와볼래? 내 구멍이 있잖아 여기. 아이씨 놀래라. 이렇게 일 수가 없는데? 어, 뭔가 높이가 잘못됐다. 일단 새 걸로 지금 이거 안 쓴 걸, 이게 내가 이럴까봐 이거 안 썼다고 이걸로 다시 해왔습니다. 이건 높이 맞겠지? 맞는 것 같은데. 친구들 나와볼래? 이 공간으로 저 나무 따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아, 가봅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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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좋다, 지금 좋다. 오케이, 지금 좋다. 오케이. 아, 나무가 이 비 맞아가지고 좀 더 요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 뒤는 이렇게 여기다가 뭘 달아가지고 이렇게 뭐 하든지 열고 닫기 쉽게 딱 맞게 이렇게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삼 밀리미터짜리 두께 가지고 조금 조금 애매하네요. 넓게 하든지 할 걸 그랬네. 아니면 좀 두꺼운 걸로 하든지. 이쪽으로 많이 나오네. 지금 이쪽이 옆이 많이 벌어져 가지고 이쪽으로 많이 나옵니다. 아, 이게 제가 이렇게 놓잖아요? 그러면 이게 너무 얇아서 이렇게 낭창낭창거려. 딱 붙어줘야죠. 좋은데 이게. 일단 요거, 아, 테이프로 일단 임시방편으로 테이프로 잡든지 해야겠다. 이 뭐고? 씨. 아이씨, 이 언제 짜빠지노? 오늘 일단 이거 임시방편으로 이걸로 해놓고 오 밀리미터짜리로 다시 교체해서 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낭창거려 생각보다. 에이씨, 내가 한 일이 그렇지.
일단 임시방편으로 연마, 연마까지 해놓고. 찡기지 마, 찡기지 마. 지금 문제가 여기가 너무 벌어지는 게 문제예요. 여기가. 일단은 요렇게 잡아놓겠습니다. 일단은 이 집 전체를 바꾸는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관리할 때마다 이래야 되고, 이게 지금 말이 안 돼. 이거 괜히 아크릴로 해가지고 씨, 이게 무슨 더 관리가 어려워졌어. 이거 뭐예요? 이거 뭐 관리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일단 임시방편도 이렇게 막고, 이쪽에, 이쪽을 지금 밀랍을 좀 들고 와가지고 구멍을 좀 막겠습니다. 밀랍을 좀 구멍을 막고. 아, 나는 좀 되게 뭔가 간지날 줄 알았는데 간지 따윈 안 나네. 복대 이거 황인범 제가 구상은 이거였어요. 아크릴판 해가지고 탁 바깥에서 음 깔끔하게 관리되는군 하고, 이거 싹 깔끔하게 싹 열어가지고 안에 내부 한번 보고 뭐 관리할 거 관리하고 다시 아크릴판 닫고, 요게 요거였는데 안 되네. 이거 지그집에서 주운 밀랍으로 사이사이 막아주겠습니다. 안 버리고 잘 놔뒀네. 막으면 되니까. 자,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일단 요렇게 해놓고 집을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집을 교체 안 하면 안 되는 수준이에요. 일단 뒷판을 뜯어봐서 안에 내용도 알았고 세력이 얼마나 있는지, 집을 어떻게 구성하고 있는지 알았기 때문에 요거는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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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을 교체해야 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관리가 안 돼요, 여기서는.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위판을 잘라내고 그라인더로 이렇게 착 잘라서 위판을 잘라내고 거의 다 위에서 붙어서 시작했으니까 옆판을 뜯어내는 거지. 옆판을 뜯어내고 그대로 그 토종벌 집 안에 이렇게 뚜껑채로 이렇게 엮는 거지. 엮고 한 며칠 지나서 그게 이제 조금 옆에도 밀랍 붙이고 해서 마무리를 하면 이 뚜껑을 갈아버리는 그런 방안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이 뒷판을 뜯어보니까 확실히 좀 답이 나오네요. 일단 지금 벌들이 여기 뒤가 아크릴이다 보니까 빛이 들어오다 보니까 자꾸 이쪽으로 나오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머리 요 상토 포대를 여기 씌워가지고, 어차피 장마철이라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작업이 안 돼요. 그래서 장마 끝나고 요거 집 교체해주는 작업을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뒷판 뜯어서 봤다. 미안타 친구들, 미안해. 일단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